자, 유튜브 친구들 우라! 자, 이제 한 달 만에 돌아온 울짖마 본캐! 와, 가보자 가보자! 자, 상대방은 크산테 디케이 풀밴님이고요. 미드 라이너죠. 탑 라이너는 아니지만 이제 또 황금세대라고 불리는 담원 이군의 미드 라이너이기 때문에 top도 어느 정도 할 거기 때문에 이제 좋은 상대가 되지 않을까. 예, 예, 예. 일단 난입을 들고 맞, 맞딜을 피해주면서 마순파를 쌓아주는 게 중요한 부분이겠습니다. 이렇게 난입 터트리면 꿀벌 날려주는 게 또 국룰이고요. 육 렙 조심해야 돼. 육 렙 타이밍 솔킬 각이 진짜 매섭기 때문에 크산테가 육 렙 타이밍 조심해 주시면서 Q로 갈까 먹어줍시다. 파밍만 하면은 마오카이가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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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What? 생긴 거겠지? What? 아, 좆됐다! 브이피엔 터졌다. 이거 못 돌아와요. 종료 두 번 되면 못 돌아와. 아, 유바!
울짖마.
자, 유튜브 친구들 유하 유하! 오늘은 초가스 상대를 해볼 건데요. 네, 네, 마저는 두 개. 초가스가 에이피 캐릭터이기 때문에 마저는 두 개 들어, 들어주시고요. What? 와, 이게 말이 됨? 야, 이게 어떻게 초가스 정글이야, 씨발카! 울짖마. 야, 리신 상대로는 일 레벨 라인을 당기는 게 중요하겠죠? 어차피 존나 세고요, 리신.
이 새끼는 그냥 인간 똥포이김.
마저는 두 개이기 때문에 하나도 안 아픈 모습 좆됐다. 이러면은 아무리 리신 유지력이 있어도 안 되지. 이제는 내, 내 시간이다, 리신. 이게 바로 나 덤플링 쓰리다. 그냥 덤플링 쓰리라고 할게요.
울짖마.
첫 템은 근신, 근쇼. 밤이 생략해버리고 바로. 음. 태우면 버프 먹었는데 안 가나요? 이게 상대방 정글이 에이디면 가겠는데 상대방 정글 미드 둘 다 에이피라 효율이 안 나와요. 그렇게. 이제 뭐 아무리 때려도 안 달지. 리신이 내가 날 아무리 때려봤다 이제. What? 맞다이로 거는 거지 이거는. 나랑 싸우겠다 이거지.
그 데미지 존나 살벌해졌다 근데 진짜. 와, 씨발 데미지 왜 이래? 아니 금가스라 못하는 못 오는 거야 이거 진짜로. 마나가 없어서 풀 써야겠다. <laughs> 이럴 줄 알았어. 저거 하려고 리신하는 사람 존나 많더라. 버프 먹었어요. 뭐? 나 꼈는데? 그만해! 나 좀 집 좀 보여줘! 잡을 것 같은데 그냥 더블유큐 하면? 여기 서, 설마 초가스 있나? 아닌데? 어! 진짜 있네! 아니!
울짖마.
텔포 타면 막을만한가? 막을만한 것 같은데. 죽은 것 같은데? 뭐야? 뭐야? 띠용띠용. 딜템 느낌으로 바미를 가야 되긴 하겠다.
학살 중입니다.
제발!
울짖마.
아, 뭐야, 상대방 원딜 걔네. 그 에이밍이네. 에이밍 뭐해? 뭐 하는 거야 이 사람. 죽어라. 뭐? 이거 좀 위험한 것 같아. 아니 어째서 마스터 게임보다 쉬운 거야 챌린저 게임이. 아이, 되겠냐고. 아! 존나 사기야 마오카이 챌린저 게임에서. <laughs> 그냥 더블유 박으면 아무것도 못하고, 이 더블유를 박으면 챌린저의 피지컬이 발휘를 못해. 그냥 죽는 거야 그냥. 그냥 아무것도 못해. 챌린저의 화려한 피지컬? 마오카이 앞에서 나올 수가 없어. 타겟팅이라서. 다음 가자. 힐량 버프도 체감된다. 테러망 데미지 봐. 오백오십. 아, 이거 센, 테러망 좋은데요? 이게 작쇼 태블방이 히트네. 어? 작쇼 태블방 밸런스도 좋고 딜도 나오고.
엠마오카이는 신화템 뭐 가야할까요?
작쇼요. 작쇼 가시면 돼요 그냥. 뭐? 존나 세 그냥. 아니 잠깐만. 야 진짜 존나게 존나게 강해 그냥. 말도 안 돼 데미지. 아, 내 킬인데. <laughs> 너무해.
원딜 지키자. 원딜 지키자. 원딜 지키다가 다시 뺐다가 다시 들어가서 다시 얘를 죽이고. 와, 개사기다. 칵! 이거 빨리, 이거 빨리 일단 잡고. 아, 이거 멋지게 역관광 해가지고 유튜브각 잡으려고 그랬는데 깨비.
울짖마.
뭐? 이 챌린저 친구들은 웍에 무슨 반응을 할까? 지지거리네요. 네. 나 근데 챌린저 게임 채팅 켰는데, 채팅 키고 게임했는데 진짜 채팅 다섯 마디밖에 안 나온 게임 내네. 청포도 육포가 잘했다. 육포네? 청포도 육포네? 아, 왜 십육 점밖에 안 줘? 좆됐다.